하루 종일 앉아만 계신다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걸 방치하면 나중에는 혼자 걷는 것도 힘들 수 있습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성분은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생기지만 실내 활동이 많은 분들은 부족하기 쉽습니다. 비타민 D는 뼈와 근육을 강하게 도와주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오십 세가 넘으면 체내 흡수력이 떨어져 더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몸속에서 비타민 D는 시멘트 같은 역할을 합니다. 뼈를 단단하게 붙이고 근육이 잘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반드시 하루 팔백, 팔천 아이유 정도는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식약처에서도 하루 필요량을 이 정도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루 한 번 아침에 비타민 D를 챙겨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뼈 건강과 움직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당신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